예수님께서 나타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나타나시는데 그냥 나타나신 것이 아니라 여러 번 나타나셨습니다. 여러 번 나타나셨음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은 이 예수님을 이제 비로소 믿기 시작하는 그런 과정 가운데 있는데, 그런데 디두모라 하는 도마는 믿지 않았다. 그렇게 오늘 본문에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5번 나타나셨어요. 마리아에게, 막달라 마리아에게 나타나셨고, 그리고 여인들에게 나타나셨고, 그리고 이제 베드로에게도 따로 나타나셨고, 그리고 엠마오로 가던 제자들에게 나타나셨고, 그 안식 후 첫날 저녁에 또 주님께서 이제 문을 꽁꽁 걸어 잠그고 있었던 이제 제자 무리 가운데 이제 엠마오로 왔던 제자들이 합류한 그 가운데 예수님께서 나타나시면서 5번 나타나셨습니다. 문제는요, 디두모라 하는 도마는 믿지 않았다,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디두모라는 뜻과 도마라는 뜻은 원래 같은 뜻입니다. 디두모는 헬라어로 쌍둥이고 도마는 아람어로 쌍둥이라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쌍둥이 쌍둥이 이렇게 다국어로 불리워졌던, 그러니까 뭐 이 말을 왜 디두모라 하는 도마, 이름 정체성이 거기 도마라고 그냥 써도 되는데 디두모라 불리우는 도마라 그렇게 썼을까? 아마 의지할 수 있는 사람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아마 이 제자 무리 가운데 안식 후 첫날에 합류하지 않은 이유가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12제자에는 들지 않았지만 그러나 같이 동행하면서 있었던 아주 친한 쌍둥이가 혹시 있지 않았을까? 물론 성경에는 없어요. 성경에는 도마가 왜 그 안식 후 첫날에 홀로 따로 있었는지에 대해서 아무 설명이 없습니다. 그날 본인도 낭망이 너무 심해가지고 그래서 다른 제자들과 모이는 그 가운데 이제 무슨 의미가 있나? 12제자 예수님이 살아있을 때나 의미가 있는 거지, 예수님이 동행했을 때나 의미가 있는 것이고 나라를 세우려고 하실 때나 의미가 있는 거지, 돌아가셨는데 무슨 의미가 있나 그러고 혼자 쌍둥이와 같이 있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그 디두모라 하는 도마는 딱 그 자리에 없으니까 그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지 못한 거잖아요. 그래서 안식 후 첫날 예수님을 경험한 제자 공동체가, 그래서 이 디두모라는 도마가 그 자리에 없었으니까 만나서 얘기한 거잖아요. 예수가 오셨을 때 함께 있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그 소식을, 부활의 소식을 알지 못하는 이 도마에게 우리가 주를 보았노라 그렇게 얘기했어요. 근데 도마는 <laughs> 못 믿겠는데 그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그게 당연한 걸지 모르겠습니다. 내가 그의 손에 못자국을 보고 그리고 손가락을 넣어보고 옆구리에 손을 넣어보지 않고는 나는 믿지 않겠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 상태로 이 여드레라고 성경 바로 우리 다음 절 26절에 쓰여져 있거든요. 그러니까 일주일을 간 거예요. 일주일을 쭉 가다가 그래 그 다음 안식일 날 저녁 때 예수님께서 도마가 함께 있는 그 가운데 나타나셨습니다. 왜 그날 나타나셨을까요? 제자들이 알고 있었을 거예요. 예수님이 나타나신다면 안식 후 첫날, 안식일 다음 날, 이제 예수님이 부활하신 날, 그날을 예배의 자리로 삼으시기 위해서, 예배의 날로 삼으시기 위해서 그날 나타나시지 않으실까 기대하고 소망하고 있는 그 가운데 예수님께서 다시 나타나신 것이죠. 그런데 중요한 건 이 여드레 동안, 일주일 동안 이 도마는 그 자신의 불신을 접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고집 센 그런 청년으로서 나는 보지 않고는 도저히 못 믿겠다고 얘기하면서 제자들의 다수의 증언들, 여인들도 증언했고 또 막달라 마리아도 증언했고 제자들도 증언했고 엠마오의 제자들도 이제 증언한 그 사실을 자신은 믿지 못하겠다고 아주 거칠게 그리고 완강하게 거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나 이 일로 말미암아서, 도마의 일로 말미암아서 어떻게 보면 부활을 믿지 못하는 이 세상이, 그리고 세상에 속하였던 나, 예수님의 부활을 쉽게 믿지 못했던 나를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것이고, 또한 도마가 믿었다고 한다면 우리도 믿을 수 있는 이유가 되지 않겠습니까? 일주일 동안이나 그 제자 공동체가 계속해서 우리가 주를 보았노라 얘기했음에도 불구하고 믿지 않았던 도마가 믿었다면 우리도 믿을 수 있는 이유가 되는 것이죠. 여러분, 도마가 믿었으니 여러분도 이 부활의 소식을 믿으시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도마는 왜 믿지 못했습니까? 첫 번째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그가 공동체를 떠나 있었기 때문에 예수를 믿지 못했어요. 여러분, 우리가 반대로 공동체 안에 있으면 예수님의 부활을, 예수님의 죽으심뿐만 아니라 부활을 믿을 수 있는 이유가 되겠죠. 여러분, 그리고 도마가 가지고 있는 신앙의 함정 가운데 빠지지 않으면 우리도 예수님의 부활을 확신하고 믿을 수 있는 이유가 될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왜 믿지 못했나? 공동체를 떠났으니까요. 무슨 이유인지 모르지만 그는 떠나 있었어요. 그가 거하는 곳이 제자들이 거하는 곳보다 더 좋은 곳이었을까요? 럭셔리한 곳이었을까요? 더 많은 자신의 관심을 빼앗아가는 그런 것들이 있어서였을까요? 어쨌든 그는 공동체를 떠났습니다. 여러분, 상징적으로 공동체를 떠난 자는 예수님을 떠난 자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공동체를 떠나지 말고 공동체 가운데 거하면서 예수님 만나기를 사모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몸이 떠나면 마음도 생각도 달라지고 갈라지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우리가 잠시 동안이라도 공동체를 떠나 있으면 그 다음에 돌아오면 생소해집니다. 생소해지면 여기가 내가 있었던 곳이고 있어야 할 곳인가 의심하게 되는 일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여러분, 몸입니다. 몸은 쉽게 떼어낼 수 없는 것입니다. 수술하지 않고는, 의사가 칼질을 하지 않고는 떼어내지지 않는 것이 몸입니다. 여러분, 몸 가운데 지체 하나로서 몸을 지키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또 하나 무엇입니까? 나 중심의 신앙이 그의 삶 가운데 뿌리 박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제자들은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우리는 이라고 얘기합니다. 우리는 주를 보았노라 그렇게 얘기하는데 도마는 뭐라고 얘기합니까? 내가 라고 얘기합니다. 내가 그의 손에 못자락을 보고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내가 믿지 않겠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나 중심의 신앙, 자기 중심의 신앙, 이 자기 중심의 신앙성은 결코 신앙이라고 사실은 얘기할 수 없는 것입니다. 순종으로 나아갈 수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저 모두가 나보다 우리가 중요한 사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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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를 강조하는 신앙, 그 제자 공동체 12명과 함께 더불어서 3년 반 동안 돌아다니면서 예수님께서 가르치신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리고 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서로를 사랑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잖아요. 서로를 사랑하라는 말은 그냥 우리의 육체를 발휘해서 그래서 그 사람의 필요한 부분만 도와주라는 것이 아니에요. 그 생각을 읽고 그 생각에 공감해주고 그 생각보다 나의 생각이 더 낫지 않음을, 더 좋지 않음을 인정하고 그리고 의견을 교환해서 서로 합하는 공동체를 이루어가는 것이 본질인데, 그러니까 공동체를 떠난 이유가 여기 있겠죠. 가봤자 내가 중요한 나는 우리들과 싸우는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여러분, 나 자신보다 우리가 더 중요하게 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하나 무엇입니까? 실증주의입니다. 내가 보지 않고는, 내가 손을 넣어보지 않고는 나는 믿지 않겠다. 실증주의 신앙이에요. 내가 실제로 증명하지 않고는 나는 믿지 않겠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우리의 신앙의 가두리를 치는 거예요. 한계를 치는 거예요. 울타리를 치는 거예요. 더 넓어질 수 있는데, 여러분, 우리 다 경험해야만 내가 그것을 진짜라고 믿는다고 얘기한다면 우리는 얼마나 신앙이 좁아질 수밖에 없겠습니까? 여러분, 십자가를 볼 수 있어요? 여러분이 십자가를 믿는 거지 십자가를 볼 수 있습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심지어 못 박히시지 않았다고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고요. 심지어 어떤 사람들은, 자유주의 신학자들은 예수님이 역사 가운데 있었을까? 그것마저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우리를 위해서 죽으신 그 죽음으로 말미암아, 그 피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죄가 사해졌다는 그 믿음까지 들어가려면 그건 한 발자국도 신앙이 나아가지 못하는 거예요. 실증주의는 신앙으로 나아가지 못합니다. 믿음이, 우리 그래서 성경에서 믿음이 강조되는 것이고, 주님께서 아브라함을 세우시며 말씀하신 것을 그를 믿음의 조상이라고 말씀하신 이유가 거기에 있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보고 믿는 게 아니에요. 경험해서 믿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그건 우리의 신앙, 우리의 삶의 문제를 한계 짓고 그리고 한 걸음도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게 만듭니다. 여러분, 우리 실증주의가 아니라 믿음주의 가운데 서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믿음이 진일보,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해서 진일보하고 부활신앙 가운데 있어서 여러분 기적을 경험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하고 찬양합니다. 도마, 불신앙의 신앙 사람, 그러나 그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일주일 동안 제자들과 대립구도를 형성하면서 나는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못하겠노라, 않겠노라 얘기하면서 완강하게 버텼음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 그 앞에 이 도마 앞에 인내하시고 기다리시고 그리고 주님께서 만나주실 계획을 세우심으로 말미암아 도마의 삶을 완전히 뒤바꿔 주셨습니다. 주님, 도마에게서 우리는 소망을 발견합니다. 우리도 불신앙의 사람이고 예수님의 부활을 거절하는, 거부하는 완악한 사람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 어느 순간 믿음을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주님, 그리고 부활을 믿어지게 하신 것을 감사하고 부활하신 주님께 우리의 삶을 맡기게 하신 것도 감사합니다. 우리 주님 안에서 생명을 아버지 누리는 우리 모든 한성의 백성들 그러므로 되게 하여 주시고, 또 우리 주위에 이토록 완강한 불신앙의 사람이 있다 할지라도 주님 만나 주시기를, 은혜를 경험하게 해주시기를 간절히 구할 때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기도를 긍휼히 여겨주셔서 만나 주시는 기적, 그래서 부활의 증인까지 되게 하시는 은혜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